이제 뭐 이렇게 본의 아니게 이게 욕이 나오거나 뭐 이렇게 격해져서 싸울 수 있잖아요.
뭐, 네. 네. 네.
뭐 멱살을 잡고 싶다거나 뭐 그럴 때는 저희가 오늘 최첨단 시스템을 준비를 해가지고 욕하고 싶으신 분들은 손을 들어주세요.
네.
그럼 한 오 초간 저희가 어 그 생방송 중에 그 음악으로, 아름다운 음악으로 <laughs> 시청자분들한테는 그래도 아, 화면 조정 시간이 바로 라이브로 가능하도록
아, 그 화면 조정 시간? 어, 라이브로
근데, 지, 근데
지금 시스템을 준비를 해놨어요.
그게 돼요?
진짜 하고 싶진 않아도 한번 어떤 시스템인지 확인해보고 싶어서 한번 해보고 싶긴 하네요.
네네. 그러면 어 그러면 수원 씨가
근데
아, 그래요?
수원 씨가 오늘 이거는 시스템 확인용이니까 지원이한테 시원하게 욕 한번 해볼까요?
아, 지원이 형한테 욕을 어떻게 해요.
<laughs> 아, 안 하는구나.
아,
근, 그러니까 삐 처리가 된다는 거 아니에요?
야, 그래. 그렇죠.
그럼 만약에 손이 나갈 땐, 손이 나갈 땐,
에?
화면도 덮어드릴 수 있는.
말, 말 없이 손이 나갈 땐 어떡할 거야?
아,
뭐 모자이크나 뭐 화면 조절.
뭐 모르겠어요. 나 그, 야, 그건 나도 효중이가 뭐 하여튼 그런 시스템이 있다고 하니까.
근데 이게 타이밍이 안 맞으면 어떡하죠?
네?
이거 욕을 했는데 타이밍이 안 맞으면 <laughs> 삐 끝나고 욕 나가면.
욕 다 나가고 삐 나오면 어떡해?
가능하면 그러니까 그런 일이 없도록 우리가 조심해야 되겠지만 혹시라도 예, 그런 상황이 있을까봐 그런 거고요.
네.
어쨌든 오늘 저희가 라이브를 한 이유는
약간 기자회견 같은 거 아니에요?
음?
그치?
제작 발표회 같은.
어?
제작 발표회 대신 뭐 그런 느낌 아닙니까?
오, 맞아. 맞아.
야, 가상현실 하면서 하는 줄 알았는데
이것도 가상현실 같은 거지.
<laughs> 방송을 좀 해보셨나봐요?
제작 발 아니 그럼요. 제작 발표회는 못하니까 이런 거 하는 거 아니에요.
어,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근데 사실 저희가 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우리 젝키 네 분을 모시고 삼시네새끼라는 프로그램을 왜 하게 되었는지에 대해서 그래도 다시 한번 구독자분들한테 그래도 설명을 한번 드려야 될 것 같아서 이런 자리를 마련했고요. 제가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원래는 사실 저희가 달나라를 가려다가 은지원 이수근 씨에게 큰 신뢰를 범한 적이 있어요.
네.
그래서 그거에 대한 이제 죄송함의 표시로 이 두 분을 위한 프로그램을 만들어주겠다 이런 공약을 저희가 한 적이 있었는데 그 중에서 이제 은지원 씨의 몫으로 이제 나 혼자 사는 미운 우리 지원이 새끼라는 프로그램을 원래는 런칭하려고 했는데
어, 좋은데?
그놈의 새끼는 안 들어가는 데가 없네.
<laughs> 어? 손 들고 싶으신 건 아니죠?
아니 아니 아니. 아니 그러니까 꼭 그게 아니라 꼬박꼬박 잘 드신다고요.
눈빛이 지금 나한테 하신 것 같은데. 네네. 죄송합니다. 근데 하여튼 나 혼자 사는 미운 우리 지원이 새끼를 원래 런칭하려고 했었는데 괜찮죠?
또 괜찮다. 예.
네.
이름도 괜찮고 원래는 그 혼자 이제 지원이 혼자
네, 맞아요. 사실 혼자 사는 모습을 보여준 적이 없으니까.
그쵸.
예.
근데 거의 가상현실 안에만 있다고는 하시는데 하려고 했었는데 이게 이제 거대 방송국 엠비씨와 에스비에스의 저작권을 저희가 이제 정면으로
음.
아.
<laughs> 네, 이게 저작
심지어 담당 피디님이 저한테 부탁하셨어요.
뭐라고?
그 나 그러니까 예전에 뭐 나, 나 혼자 사는 미운 우리 새끼 한다고 할 때 그거 할 바에 우리 미운 우리 새끼 하자고.
네네. 그거 그러니까 짭에 짭을 할 거면 우리를 해라.
우리를 해라. 어. 짜고 하지 말고 미운 우리 새끼 나와달라 하셨어요.
예, 여러 가지 좀 문제들이 있었어요. 이거 뭐 소송이 들어온다 만다 뭐 이런 여러 가지 저작권적인 문제들이 좀 많았고, 또 은지원 씨 아무래도 또 혼자 사시고 또 프라이버시, 프라이버시가 또 있으니까 또 이런 여러 가지 사정 때문에 아 이걸 좀 다른 걸 해야 되겠다 싶어서 저희가 지원 씨를 찾아가서 미팅을 했었죠.
아, 야, 그런, 아, 예.
이거 이거 말고 어쨌든 은지원 씨 프로그램을 해야 되니까 뭐 해야 되겠다 했더니 이제 그때 은지원 씨가 그런 얘기를 하셨던 거죠.
그렇죠. 이제 뭐 아무래도 뭔가 혼자 뭔가를 하려고 하면 좀 부담감도 있고, 제가 뭐 혼자 이렇게 막 예전에 이제 일 박 이 일이란 프로도 그래- 해봤지만 그 낙오되고 막 이런 거 했을 때 어, 너무 민망한 거예요.
음.
혼자서 뭘 하는 게.
네네.
그래서 이 기회에 그냥 뭐 그냥 부담 없이 우리 멤버들하고 함께 뭔가를 한번 해보면 좀 재밌을 것 같아서.
음.
예.
네. 그런 의견을 주셔가지고 저희가 이제 그때 우리가 상암동에 아주 그 고깃집에서 <laughs>
네.
네.
소고기를 구우면서 저희가 이제 여러 가지 대화를 나눴는데 그때 이제 알게 알게 됐죠.
갈비.
그때 뭐 수원 씨가 한번 얘기해 주. 그때 우리가 데뷔 이후로 젝키는 무엇을 한 적이 없다? 한 번도?
합, 뭐죠?
합숙이.
합숙. 아, 합숙 아니야. 합, 아니, 아니, 합숙. 같이 산 적이 없죠.
잠깐만 삐 좀 해주실래요?
<laughs> 그날 술 많이 드셨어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laughs>
저희는 같이 단체 생활, 그러니까 같은 공간에서 자면서 이렇게 지내본 적이 없죠.
네, 그렇죠. 저희가 젝스키스 빠니까 제가 잘 아는데 구십칠 년 데뷔거든요.
오,
천구백구십칠 년 데뷔라는 걸 제가 알고 있는데, 어, 그 구십칠 년도면 사실 한참 아이돌 그룹들이 합숙을 많이 할 때죠?
네네, 맞아요. 그, 그때는 다 숙소가 있을 때죠.
숙소라는 게 있었고 막 그랬는데 저희는 그게 없었고, 일단 지내온 시간으로 따지면 이십삼 년이지만 이렇게 같은 공간에서 한, 한 삼 박 사 일 정도나 이 박 삼 일 정도를 같이 있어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네. 음.
함께.
왜요? 싸울까봐?
아니요, 아니요. 그러니까 그만큼 뭐 각자 스케줄 외에는 각자 자기 집에서 생활을 했으니까.
음, 음. 음. 그래서 그날 어쨌든 고기를 먹으면서 우리가 예, 하-, 나눴던 얘기들이, 야, 합숙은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는데 더 늦기 전에 한번 우리 넷이 한번 잠깐이라도 같이 살아보자, 이렇게 이제 그때 의견이 모아져서 이제
네.
그렇죠.
요 삼시네새끼라는 이 full name이 뭐죠? 재진 씨 한번 말씀해 주세요.
삼시네세끼.
아니, 위에부터.
아니 아니 그 위에 위에 그건 다섯 글자니까 할 수 있죠.
요, 요, 여기부터, 여기부터 읽어주세요.
<laughs> 다섯 글자니까요.
네.
네.
달나라 공약 여행 프로젝트 일 탄 자급자족 초고속 합숙 라이프.
그렇죠. 자급자족. 일단 네 분이 알아서 해 먹어야 된다.
네.
여기서는 누가 음식을 하나요?
와.
저희는 사실 멤버들이 해주- 해준 걸 먹어본 적이 없어서 누가 잘한다고 딱히 검증된 사람이
아니, 근데
아니, 해준 적은 있지.
없어서.
이
어? 누가?
그때, 그때 우리 막 어디 막
누가 해줘요?
그죠.
촬영 가면은
회사에서 촬영하는 것 때문에 잠깐 뭐 계란 구워보고 고기 구워보고 그런 적은 있죠.
예전에
아, 근데 요리다운 요리를 사실 양념을 해가지고 해본 적은 없어.
그치, 안 했지.
예전에 재진이 막 그 밥통에다가 만둣국 해가지고
그거
아, 그거
막
언제적 얘기야.
언제적이에요.
이십, 이십삼 년 전.
밥통에다가 와.
아우. 아, 여긴 추억이 기본적으로 그렇게 가,
어우.
아니 그때 해줬어.
가네요.
이십삼 년 전에 재진이가 밥통에다가 만두국 해줬는데
그거 잊은 지가 언젠데 그거를 지금 와서 얘기하고.
나는 아직 생생히 기억하고 있어.
저희가 이십 기억 기억이 이십삼 년 전 기억밖에 없지.
난 기억도 안 난다, 야.
중간에 중간에 한 십육 년인가를 떨어져 있었으니까.
기억나시죠?
손 드실까요?
그때 진짜 와, 그 못 먹을 맛이었어요.
어, 그래요?
그, 예.
이십삼 년 전 만두 한 번 해준 거 갖고 무슨 뭘 해줬다 그래. 그건 아니지. 밥이 아니지, 정확히.
그때 지금 수원이도 내 생일 때
아니, 기억 안 나. 뭐.
뭐 이렇게 해주잖아. 부침개랑
아, 근데 그거는 계란이랑 뭐 이렇게 햄 썰고 해서 이, 이건 할 수 있, 뒤집기는 할 수 있는 거잖아요.
미역국이랑.
그게 간이 들어가고 뭔가 이렇게.
근데 우리가 뭘 이렇게 만들어서 우리가 다 같이 먹어본 건 없어.
음, 없어요.
음, 이번이 처음이겠네요?
딱히 없어요.
네.
아, 그건 처음이죠.
어, 그럼 좀 되게 기대되실 것 같아요. 첫 촬영.
그렇죠. 아무래도 이런 프로도 없었고 우리 활동 당시에는 이렇게 뭐 야외 나와가지고 관찰 프로 같은 자체가 없었으니까.
네네. 그러니까. 네.
기대가 돼.
기대가 되긴 안
근데 일단은 저는 이제 삼시세끼를 해결을 해야 되니까 기본적으로 저한테 좀 정리가 돼 있는 게 식사와 요리는 좀 나뉘어져 있어요.
응?
음?
밥에다 반찬 국 먹는 건 식사고, 그 중국집에 가서 예를 들자면 탕수육이나 유린기가 나오면 그건 요리고.
네. 네. 음,
어.
그래서 요리를 할 줄 아냐 그러면은 그 부분은 살짝 좀 꺼려주죠.
저희는 경계 없이 다 하는데. 그렇다면 저 식사는 만들 수 있나요?
시, 식사는?
식사는 기본이죠.
오!
오!
그래서 뭘 만들 수 있는데 찌개, 뭐 국, 뭐 이런 거 다?
그냥 한정, 한정식의 오첩반상, 칠첩반상까지는 돼요.
어머.
반찬, 반찬을 할 수 있다고?
오!
아이, 마, 막상 가서
대박!
아니야.
보세요.
아니 근데 할 수 있다고 하는데.
저기 이십삼 년 전에 밥통에다 만두 굽는 애야. 이런 애가 무슨 밥상 같은 소리 하고
근데 이십삼 년이 지났잖아요.
똑같아요.
똑같아요. 변함이 없는 친구입니다.
변함이 없어요.
아, 그래요?
네.
아니 근데 저는 이 젝키, 우리 제가 지원 씨는 오래 봤지만 젝키 멤버분들이랑 이렇게 이렇게 해본 거는 얼마 안 됐잖아요. 이렇게 보니까 다들 주관이 굉장히 뚜렷하시고 어 그리고 생각을 바꿀 생각이 전혀 없으시더라고요. 서로에 대한 이미지나 이런 거를.
시청자분들이 살짝 헷갈려 하시는 게 촬영 지금 찍고 온 거 아니냐라고 물어보셔서.
네네. 아, 그 얘기를 안 했구나. 이게 사실은 저희가 촬영 아직 전이고요. 왜냐면 다음 주가 첫 방이기 때문에 오늘 특별 라이브를 통해서 삼시네세끼라는 걸 사실 저희도 아직 촬영을 안 했는데 이런 기획이다라는 설명을 드리는 자리고요. 요 은지원 씨 프로젝트가 끝나면 또 저희가 이어서 그 이 식당도 해야 되잖아요. 사실 그 이수근 씨 프로젝트도 해야 되고, 예, 그 다음에 또 케냐 간 새끼도 케냐도 가야 되는데 지금 여러분도 알다시피 지금 저희가
네.
케냐.
함부로 그런 곳에 이렇게 다닐 수 없는 상황이라서 언젠가는 저희가 그런 프로젝트들도 다 진행할 거라는 걸 또 이 기회를 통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네.
네.
그리고 삼시네세끼는 아직 촬영 전이고 내일 첫
맞아요.
네.
촬영 시작.
네.
그 궁금, 궁금한 거 물어봐도 되죠?
근데
네네.
삼시세끼를 그러니까 뭐라 그럴까? 꼭 세끼를 해 먹어야 되는 거예요? 뭐 혹은
아니 아니죠. 우리는 네 새끼니까 네 끼 해 먹어야죠.
그, 그렇게도 생각은 했었어요. 아침은 누가, 점심은 누가,
그래. 어우, 좋다.
어.
저녁은 누가, 뭐 야식은
그리고
야식.
누가.
그리고 무조건 세 시에만 먹는 거예요. 삼 시에. 삼 시.
아, 삼시에?
오후 세 시, 새벽 세 시에만 네 끼를 그 안에 다 먹어야 돼.
네, 그런 프로그램이었군요.
와.
어, 우리 회의할 때 있었어?
예? 몰라요. 아니 근데 이 삼시 네 새끼라는 제목에서 오는 너무 뻔한 게 있어요.
어떤 거죠?
아니 워낙에 삼시세끼라는 프로가 유명하기 때문에 제목만 보면 뭔가 그런 거 하겠다 싶은 뻔함이 있잖아.
네네. 그렇죠.
사람들이 생각했을 때 제목에서 오는 뭐
뻔,
음.
그런 거 하겠지.
지금 방송하고 있잖아요.
어.
저 어촌편.
네네.
뻔하다고 생각하니까 다른 걸 또 준비하시지 않으셨을까?
그러니까 다르게 가야지 우리는.
어떻게?
뭐 방금 말한 것처럼 세 시에만 먹는 거야 밥을. 세 시에만 네 끼를 먹는 거지.
어.
난 괜찮은데?
삼시 네 새끼니까 새벽 세 시.
오후 세 시? 새벽 세 시.
어.
새벽 세 시에 일어나서.
자도 자는 애도 깨워야 돼. 이렇게 세 시에
아, 무조건, 무조건 그날 먹어야 돼.
아, 못 일어나면 막 벌칙 막 이런 거 하고.
깨워서 네 끼를 먹여야 돼. 그렇지.
어.
그렇게
오, 새벽 세 시에 밥을
아니, 굶어야지,
가야 돼.
먹는구나.
굶어야지. 그럼 열두 시간 이상 굶는 거죠.
그럼 굶어야지.
어이구.
한, 한 끼, 그래서 한 끼에 네 끼 먹어야 된다니까?
한 끼 놓치면 스물네 시간 놓치네.
나, 나는 제일 먼저 화낼 새끼가 머릿속에 지금 떠오르는데?
어?
뭐 이 새끼야?
어떤 새끼죠? 어? 손을 들어줄 거야?
아니 이거는 욕했잖아요 그냥.
아니죠.
어떤 새끼가 떠오른다며.
아, 화낼 새끼가 떠오른다는 거예요.
어떤 새끼가?
한 분이 있어요. 네.
누구예요?
그냥 지금 실컷 새끼 새끼 거리셔도 돼요.
아, 지금 아,
아, 그래요? 지금 나가고 있나요?
<laughs> 지금요.
아, 아.
그래요?
아이, 나쁜 새끼들. 아, 네.
저 여, 여, 여의도
그래서 오는 뻔함이 있단 말이에요.
그렇죠?
시청자들이 뭔가 기대치가 떨어질 수도 있어.
네네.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뭔가 좀 달라야겠다라는 생각이 든다 이거죠.
음. 그렇기 때문에 사실 저희 제작진이 그런 뻔함을 벗어나기 위해서 저희가 지원 씨한테 사실 첫 미팅에서 말씀드렸거든요.
네.
이 젝스키스 데뷔 이십 몇 주년이죠 벌써?
이십삼 주년.
이십삼 주년.
잊을 수 없는 추억을 저희가 만들어드리겠다. <laughs> 어, 그냥 삼시세끼가 보통 맛 순한 맛이라면 이거는 아주 매운맛으로.
매운맛이에요?
네.
어.
아주 매운 맛이요.
네. 짧은 시간 안에, 왜냐면 저희 합숙 기간이 길지 않기 때문에 많은 추억, 최대한 많은 추억 여러분이 가져가실 수 있도록.
네.
네.
짧은 시간 내에 이 네, 네, 네 끼로 건강을 해칠 수도 있나요?
저, 저, 지, 질문이요.
예?
그러니까 예를 들자면은 그 전에 나왔던 다른 삼시세끼보다 더 난이도가 있다라는 말씀이에요?
어, 질문. 네네. 그렇죠. 옛날에 삼시세끼는 해먹 평화로운 거죠. 삼시세끼는 사실 네, 농장에서 한번 따서 또
그죠? 농장도 있고 따면 되고.
되게 평. 음.
얘기할 때도 어떻게 하죠? 어, 수원아 이거 한 입 먹어봐.
아, 맞아요.
어, 재덕아 너무 맛있다. 너 정말 요리 잘하는구나.
아, 나도 고생했다.
예, 아유 서로 안아주고 다독여주고 맛보여주고.
막 서로 다독여주고, 예.
그런 그림은 찾아볼 수 없을걸요?
안 될 것 같아서 저희도 그런 그림은 안 될 것 같더라고요.
예, 예.
해보니까. 그래서 좀 다른 방향으로 저희가 지금 준비를 하고 있어요.
어, 나는 삼시세끼는 모두 끼니마다 다 맛있게 다 요리를 잘해서 드시니까 우리 네 새끼는 네 끼를 다 맛없게 먹을 것 같은데.
근데 아니 저희는 근데
그것도 좀 다, 다른 차별점이지 않을까?
<laughs> 아니 근데 여기서
아, 맛없게.
어, 아니 맛없게 먹을 수밖에 없게 그럼 요, 요리가 그렇게 될 것 같다고 하는 거죠.
누가 봐도 맛없게 만들어서. 저희도 안 먹으면 안 되니까 저희도 힘들고 보는 사람도 힘들고.
그래서 삼시세끼는 세 끼를 다 맛있게 먹었다면 저희는 네 끼를 다
어,
그니까.
굶는 거죠 거의.
어 여기 약간 지원이가 네 명 있는 느낌이네요. 오, 새로운 느낌이네요 여기.
근데 그걸 오후 세 시에 먹어야 되고.
<laughs> 아니 그렇게 정해진 건 아니에요, 재진 씨. 정해진 건 아니고 저희가 이제 준비한 게 있는데 그거 해보시고 재미없다 싶으면 글로 저희도 바꿀게요.
그 궁금한 거 있어요. 그 난이도가 어디로 들어가는지 궁금해요.
네네. 네.
예를 들어서 뭐 이제 음식을 저희가 다 손수 뭐 밭을 가, 이 박 삼 일밖에 안 되니까 그럴 일은 없을 텐데, 그럼 예를 들자면은 뭐 도구를 저희가 직접 만들어야 된다거나 혹은 그걸 얻기 위해서 또 뭔가 미션을 또 뭐 수행해야 된다거나 그렇게 난이도가 가나요?
네. 네네.
아니면은
음, 제가 계속 말씀드리고 싶은 건 지붕은 있다라는 거. <laughs> 그리고 뭐 어떤 그런, 예, 잘 수 있다.
다행이다.
왜냐면 이게 원래 기획이 합숙이잖아요.
네.
넷이서 그래도 오랜만에 좋은 추억 같은 방 안에서 잠도 자고 이렇게 같이 음식 좋은, 그렇죠.
그치, 한 공간에서 같이 함께 지내는 게 목적이잖아요.
네, 그게 기본이고요. 다만 이제 그렇게만 살면 여러분 심심하실 수도 있으니까.
그러니까 무인도는 아니잖아.
응?
무인도로 가는 건 아니잖아요.
아니요.
아유, 저희 좋은 데 가요.
아니, 그러니까 자급자족이라는 게 나는 너무 걸리적거려서.
<laughs> 아, 컨셉이 걸리적거리세요?
아니, 걸리적거리죠. 아니, 뭘 줘도 못 해먹는데 자급자족이 되겠냐고.
제일, 제일 신경 쓰이는 게 자급자족이긴 해요.
어, 아,
아니 뭐 뒤에 텃밭도 있고 뭐 이런 거 있잖아 보면은. 그런 데서 뭐
그렇죠.
네가 텃밭에서 뭘 해봤는데.
텃밭에 뭐가
아니
아니, 텃밭이 있겠지.
그래.
빼, 빼 온다고
아니,
아니, 텃밭이 있겠지.
거기서.
근데 너.
사랑 사랑 누가 말했나.
향기로운 꽃보다 진하다고.
네.
아, 그러니까 저기 삼시세끼 보니까 차승원 선배님은 요리 진짜 와 잘하고 다 낚시도
또 궁금한 거 있어요.
네네.
잘하고
그러면은 삼시세끼 최초로 저희에게 뭔가 이렇게 적용되는 거예요?
그렇죠.
이전엔 없던 게?
그렇죠.
음.
뭐가 있죠? 뭐가 있을까?
그러니까 자급자족이라는 게 우리가 땅에서 캘 수도 있지만
네.
뭔가 게임을 통해서
따거나.
따, 따을 수도 있는 거예요?
뭐 뭔가 어떻게든 어떤
어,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또 괜찮지.
여러분 또 오랫동안 또 단련된 또 어떤 그런 협동심?
어, 또 궁금한 거 있어요. 지원 형은 혹시 다 해봤어요?
근데 저, 저 궁금한 거 있어요.
뭐 이렇게 궁금한 게 많아?
서로 궁금해.
제, 재진 씨는 질문만 하고 대답은 대답은 안 궁금하신.
서로 궁금해.
아, 대, 아, 대답 안 들었어?
질문만 하고 질문만 하고 대답을 안 들어.
한 번도 안 들었어.
그럼 그, 그럼 그게 궁금한 게 맞아? 어? 지, 대답을 들어야지 궁금한 거지.
아, 그러니까 이제 머릿속에 궁금한 게 너무 많아가지고 일단 대답은 해보, 이제 막, 예, 질문은 해보는 건데.
아, 그럴 수 있죠. 그럴 수 있어요. 네, 그럴 수 있습니다. 네, 질문해 주십시오.
근데 반응이 딱 아니니까 예, 더 들어볼 필요도 없어서.
아, 들어보겠습니다. 질문 있습니다.
예.
재진 씨 질문이 뭡니까?
어, 까먹었어요.
아, 까먹었어요. 네, 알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아, 예, 다시 해볼게요.
네네.
그 저희한테 적용되는 게 이제 처음이냐는 거죠. 이전에 했었던 삼시세끼들한테, 삼시세끼들한테 한테 적용되지 않았던 것들이 저희한테 적용되는지 궁금한 거예요.
그렇죠.
삼시세끼를 다 봤어요?
이거는 사실 말만 이렇게 말씀드리면 될 것 같아요.
산촌, 어촌, 농촌 이렇게.
말만 삼시세끼다.
근데 갑자기 멤버들한테 궁금한 게 있어요.
말만 그런 거다. 네네.
코 골아?
골면 어떻고 안 골면 어떤데?
아, 골아? 아니, 그러니까 골아?
왜, 왜, 왜요?
아, 그런 거 좀 예민해서.
전 골 것 같은데. 왜, 왜?
아니, 저랑 자는 게 아니에요. <laughs> 주변에 말씀해 주세요.
아, 나 코 골면 잘 못 자는데. 어, 코 골아?
아, 그냥 이렇게 얘기하면 오디오 안 들어갈 것 같아서.
아, 마이크 차고 계시잖아요.
세상 세상 얌전하게 좋다.
그래, 나도 얌전하게 자.
아니, 삼, 하루 세끼 다 먹으면은 자급자족하면 피곤해서 당연히 코 골지.
뭐 그럴 수 있죠. 그렇지만 저희가 보고 싶은 건 사실 우리 사실은 이 프로를 저희 구독자님도 봐주시지만 또 우리 젝키를 오랫동안 사랑해주신 팬분들이 또 봐주실 거 아니에요.
그쵸.
코 골더라도 다독거려주고 아유 이 녀석 자장가를 또 이렇게 불러주네 이렇게 얘기해주는 그런 모습 사실.
음, 코를 막으면 되죠.
아, 자는데?
예.
<laughs> 아, 코를 이렇게 막아버리는.
코를 잡으면 되죠.
아, 뭐 그렇게.
형이 어떻게 남의 코를 잡어. 형은 뭐 누웠다 잤다 일어났다 잤다 하는데.
아, 일어나서 이렇게 일어난 김에 잡지 뭐.
또 궁금한 거 있어요. 그러면은 이제 세 가지가 궁금해요.
네네.
이 저희가 이제 내일부터 찍게 될 이게 자급자족이 중요한지 그 삼시 그 새끼가 중요한지 합숙이 중요한지 이 세 개 중에 뭐가 제일 중요한지 궁금해요.
네. 네.
오, 오, 날카롭다.
아, 순위를 한번 내봐줘라.
이게 뭐
어,
어.
근데 라 뭐지 기자회견이 이재진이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날카로워.
아, 뭐 아는 게 전혀 없어요.
자급자족이, 예, 자급자족이냐?
저도 이거에 대해서. 합숙이냐,
합숙이냐?
합숙이냐?
그 다음에 삼시세끼냐.
삼시세끼냐? 저는 제 생각에는 이거는 합숙이 일 번이에요.
아, 같이 있는 게 가장 중요한.
왜냐면, 그렇죠. 왜냐면 합숙이라는 게 사실은 같이 살기만 하는 게 아니라 호흡을 맞추고 서로를 이해하고 뭐 이런 거잖아요.
일 번 합숙.
거기서 <laughs> 필기를 하시네요.
아, 이거 적어놔야지. 합숙이 중요하다.
그러니까 네 분이 호흡을 맞춰서 하나의 어떤 합심된 마음을 가지고 어떤 난관을 해결해 나가려는 그런 자세?
제덕이가 필기 같은 거 굉장히 잘하거든요.
어.
근데 해놓은 걸 두고 가요.
<laughs> 아, 여기 다 그러네요. 재진 씨는 질문만 하고 이제 대,
예, 예. 예.
아, 일단
<laughs> 대답
정답!
대답
메모해놔야지.
정답!
대답 안 듣고
<laughs> 정답이요?
아, 정답! 나도! <laughs>
먼저
뭐죠? 물어본 게 없는데 정답을 외치시면 <laughs> 어떻게 해야 되죠?
제가, 제가 볼 때는 자급자족에서 뭔가 지금까지와 다른, 그러니까 뭔가 제작진과의 어떤 대결을 통해서 뭔가 음식 재료를 저희가 획득해서 만들어 먹지 않을까 하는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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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대결을 할 때 이런 협심하는 게 필요하고, 어, 그렇기 때문에 합숙이 제일 중요하고, 그럴 수 있죠.
협심, 협동. 네.
어, 그럴 수 있죠.
뻔한 얘긴데?
예.
<laughs>
뻔한 얘기를.
근데 왜 얘기 안 했어?
아, 일 박 이 일 때도 뭐 다 있던
뻔한 얘기를?
어, 뻔, 뻔한 얘기를 무슨.
거잖아. 그러니까.
어, 욕하, 네, 틀어주세요.
그렇지, 그런 거 뻔하게는 안 하겠지.
제가 보니까, 제가 보니까 이렇게 그러네요.
저 정답 얘기해도 돼요?
근데 어, 뭐 아무것, 근데 질문이 뭔데 정답을 얘기해 주시는 거예요?
문제가 뭔데 정답이 있어?
그 합숙에 초점이 맞춰 있기 때문에 어, 어디 뭐 산속이나 들판이나 섬이나 그런 게 아니라 그냥 아파트에 살 것 같아요.
네네. 네. 네. 아파트에.
오.
어, 날카롭다.
와.
그 안에서 다 해결해야 돼요.
어, 못 나가게.
나가지도 않고. 그렇죠. 그리고 그 안에서 자급자족 해야 되고.
어, 그거는 제가, 어,
근데 이제 그걸 수행하는 데 있어서는 또, 또 다른 뭔가가 있겠죠. 근데 일단은 멀리 가지 않고 아파트 한 공간 내에 있을 것 같아요.
음.
맞아요?
아니, 근데 그런 거라면 좋은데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이제 나 혼자 사는 미운 우리 지원 새끼 <laughs> 저작권 침해, 아파트에서 사는 순간 또 그런 부분들 또 걱정될 수 있기 때문에 저희가 하여튼 모든 여러분의 걱정을 어, 곧 해결해 드릴 수 있도록 저희가 뭐 곧 녹화를 할 거니까 아무래도 금방
어.
어차피 내일 하니까.
또 예, 어차피 하니까 어차피 내일 하니까 금방 알게 되지 않을까 어, 싶은 생각이 들고요. 어, 그러면 저희가 그걸 해야 되나요? 가만 있어봐.
마지막으로 궁금한 거 하나 있는데.
아, 예, 예, 예.
그러면은 그 이 박 삼 일 동안 저희가 자급자족을 못했을 시에 저의 건강, 저희의 건강을 책임져 줄 수 있는 뭔가가 좀 필요해요. 예를 들자면 내일 그 첫 녹화 저 들어가기 전에 뭐 이제 뭐 이렇게 맥박을 재거나 건강 체크를 해서 그다음에 월요일 날 끝났을 때 다시 체크를 해보는 거죠.
네네. 네네.
그래가지고
이거는 욕이 아닌데도 삐 처리해주세요. 그냥 무슨 말 같지도 않은 소리인 것 같아서.
저희가 안전, 안전한 상황에서 늘 촬영을 하고요.
네.
되게 좀 아직까지 되게 위험한 나이에요 이제.
의료진이 필요한 거야?
<laughs> 저희가
앰, 앰뷸런스 대기시켜줘?
링거를 꽂고 가.
<laughs> 저희가 꽃할배 촬영할 때 말고는 의사 선생님을 대동해 본 적이 없는데 이번에 한번 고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건강을.
알겠습니다. 그 저희가 어쨌든 시간이 또 좀 지나고 있기 때문에 마지막으로 어,
어, 뭐 했다고 벌써 삼십 분이 됐어?
응?
벌써 열두 시야?
저희가 사실 예, 여러분 그날 저희 회식하던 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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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실은 저희가 여러분 열심히 하시라고 저희가 그걸 받은 게 있죠.
뭐요?
그
아, 사인.
아.
여기 보시면 이제 젝스키스 여러분 그날 술 좀 이렇게 소맥 좀 마시 드시고 이렇게 좀 정신 좀 혼란스러울 때 뭐 기억이 안 나죠?
그때 우리가 왜 사인을 했지? 못 뜬다 그랬나 저걸? 네.
예, 기억이 안 나. 그때 그때 왜 이 사인을 받은 이유가 사실은 이게 은지원 씨의 사후 오십 년 계약서.
사, 오, 오십 년.
사후 오십 년 계약서 여기 본인이 좀 읽어주시죠, 은지원 씨. 육성으로 좀 부탁드릴게요.
본인 이재진은
아니죠. 제대로 읽어주세요.
본인 은지원은 사후 오십 년까지 출연료를 제사상으로 하고 <laughs> 일 년에 이 회 장례 및 각종 사후 이벤트
네네. 가로 열고 심령사진.
심령사진까지 출연을 하는 초상권 및 모든 저작권은 케이비에스 일 박 이 일 제작진의 삼 대 손까지 이어갈 것을 맹세함. 이천팔 년에 작성하셨네요.
네네.
오월 십칠일.
와.
사실은 이게 이천팔 년에 작성을 한 은지원 씨의 사후 계약서인데,
십이 년 만에 받으신 거
근데 이
네네.
아니에요?
이걸 뭐 여러분 다음 주 되면 이 사후 계약서에 관한 이야기들이 저희 클립을 통해서 공개가 되겠지만 간단하게만 먼저 말씀드리면 요 계약서가 어렵게 받았는데 그때 이게 사실 효력이 없었어요. 왜냐면 사인이 본인 사인이 없었기 때문에. 그래서 저희가 이제 이렇게 그날 이제 저희가 소맥 좀 부어라 마셔라 해드리고 이제 정신 없을 때 우리 젝키 멤버 네 분 모두 사인이 필요합니다. 이렇게 한 명씩 받아서 사실 여기 젝스키스 멤버 네 분의 사인 요거를 이제 그렇게 해서 결국 이 계약서는 완성이 되었다. 은지원 씨는 심령사진도 저희 거다라는 거, 그리고 대신에 출연료는 <laughs> 제사상으로.
이야.
와, 좋겠다, 형은.
와, 기일을 그럼 매년 해주시는 거예요?
아, 그렇죠.
기재를?
저희가
어, 나보다 오래 살 것 같아? 어? 저기요, 감독님. 어, 나보다 살아 계셔야 돼요.
네네.
네.
저희가 가능하면 오래 살아서 은지원 씨 심령사진 통해서 돈을 좀 수익을 내보도록 예, 저희가 하겠습니다. 근데 저 그런 말씀 좀 드려봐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이제 사인하신 만큼 삼시네세끼, 사실 은지원 씨만 사인하신 게 아니라 네 분 모두 하셨잖아요.
네.
이 말인즉슨 사후 계약은 은지원만 하지만 그래도 우리 네 명 모두 이 프로그램 그래도 하나 되어 열심히 하겠다라는 의지의 표명을 그날 해주신 것 같은데, 그 사실 계약서 읽어볼 때는 꼭 체크해야 되는 게 있잖아요.
하, 중요하죠.
우리가 혹시라도 어떤, 예, 조항이 이제 뭐, 예, 뭐 잘, 잘 있느냐 뭐 이런 거 정확하게 확인을 하셔야 되는데, 어, 제가 보니까 그 뒷면을 확인을,
몇 개 있죠, 잘못된 조항이. 예.
뒤에도 또 뭐가 있었어요?
예?
뒷면을 확인을 안 하신 것 같아요. 왜냐면
뒤에 뭐가 또 있어?
에?
뒤에 이렇게 작게
에이,
<laughs>
와,
급조했다. 에이.
조항이 하나 들어가 있는데,
저거 못, 저거 못 봤다.
뭐라고 써있어?
급조했어.
이건 급조한 거지.
네네, 여기 뭐라고 써있죠? 이재진 씨 한번 읽어봐 주세요.
단! 삼시네세끼 촬영은 오월 구일 땡땡시부터 시작합니다. 오, 오늘이 뭐야?
오월 구일 땡땡시가 언제죠?
지금요.
어, 지금 오월 구일 땡땡시네요? 네, 저희 삼시네세끼 지금 바로 촬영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자님들 우리 재밌게 찍어올 테니까 다음 주에 첫 방송 꼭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진짜로? 안 돼요. 잠깐만, 저 보조 배터리 안
진짜로?
진짜요?
갖고 왔어요.
네?
보, 보조 배터리.
뭐를요? 어떤 걸요?
보조 배터리 충전, 충전기.
보조 배터리요? 충전기요?
예.
나 팬티
어차피 핸드폰 뺐을 건데 뭐.
나 핸드폰도 가져갔는데.
아무것도 아,
자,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네, 가겠습니다.
진짜, 진짜예요?
진짜야?
진짜로 지금.
지금 여기 써 있잖아요.
뭐 아무것도 안 가졌어요.
어쩐지 이상하다 했어. 아, 진짜 이상하다
아,
어, 빨리 가요.
생각했어.
진짜 어떻게 가요? 어, 카메라 팀 들어온다.
저 옷도 안 가져왔는데.
네, 자, 출발하시면 돼요.
아, 저 약 챙겨와야 돼요, 약.
사인하셨잖아요, 은지원 씨?
아, 왠지 찜찜하더라, 진짜.
와.
설마, 형, 형, 한두 번 속는 거야?
자, 일어날게요. 자.
아니, 그래서 나 내, 내일 오프닝이 왜 이렇게 늦나 했어.
아니.
사랑 사랑 누가 말했나, 향기로운 꽃보다 진하다고. 사랑 사랑 그 누가 말했나, 바보들의 이야기라고. 세월이 흘러 먼 훗날 기억나지 않는다 하여도 오늘 밤 또다시 당신 생각에 타는 가슴 난 몰래 달래네. 때로는 당신 생각에 잠 못.